해방강불하엄용용수보살약창계나무하장세계해비로자나진법신현재설법노사나서가모니제여해과거현재미래세시방일제제대성근본하엄전범유 해인삼매, 세력고, 포염보살, 제대중, 지금강신 신중신, 욕행신중, 도량신, 初生心中初知信，初三心中初领心初学心中初发心，初发心中初信心，初修心中初哈心，初奉心中初恭心初帮心中初发心。 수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 긴나라 마후라 가야차왕 최대용왕 구반다 건달왕 월천자 일천자 중 도리천야마천왕 도설천 하락천왕타와 천대범천왕광음준면중천왕광와청태자제왕불가설 보여문수 대부설 법회공덕 금강당+ 금강당 금강. 강념당군 수임이다 대덕성문사리자 급여비고 해각등 후바사장 후반이 선제동자 동남녀 기소무량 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식문수사리체제일 서군의온 선주승미가 해탈려 해당이 사비목구사서 안승렬바라 차행여 성견자 제주동자 구조구가 명예사법보제관조 보안무염조강 대광. 우동우바편응에 우바라와 창자인 바시라선무상승 사자빈심바수미 비슬기러 그서인 관자재존여정 지대천안주주지심파삼파연주의하시 호덕정강주야신 신목간찰중생신보구중생묘덕신적정음매주야신 수호일체주야신 계부수화주야신 대원정진역구호묘덕엄망구반 아야 부인 천주강 편우 동자 중례가 현승 융구 희탈자 온양자무승군체적적파라문자덕생동자유덕녀미륵보살문수등보염보살미진주 처차 법회 운집내 상술비로 자나 불 허연 하장세계해 조하장엄 태범윤 시방 허공계세계 역부여 시상설법 육육육사급여 삼일십일일 역부일 제주묘 열애상, 보연삼매, 세계성, 화장, 세계누 사나, 열애명호, 사성제, 강명학, 분문명품, 정행연수, 수미이 수미정상, 개천품 보살십주범행품, 알신공덕명법품, 불승야마정궁품야마정궁계참품십병품명진장불승도설정궁품도설정궁계참품십애급십지품십정십통십빈품 아승이 품녀수량 보살줄저불불사열의 십신상해 품열에 수공덕부 포현행금열의줄이세암부입법계지십만개송경삼시구품몸망도 풍송자경신수지 초발심시변정가 앉아시국토에심명미로자나불 대방강불하엄경 칠처구에 재불해준무설마아